작심삼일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사람들은 자기가 결심한 내용을 쉽게 잊어버리는 때가 있습니다. 헬스장이 제일 잘 되는 때가 몇 월 달이래요? 일월 달. 새해가 시작이 되면 내가 살을 빼야 되겠다, 운동을 해야 되겠다 하고 작심하고 회원 등록을 하는 때가 일월 달인데 이월 달 되면 쑥 빠지죠. <laughs> 아, 또 여러분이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 되겠다라고 작정하는 달도 일월 달이고, 그래서 제일 많이 읽는 책이 창세기래죠. 그러다가 성경 읽기 위기가 오는 때가 언제예요? 네, 내 위기가 오는 때가 레위기입니다. 레위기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제사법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것을 보면서 성경 읽기 위기가 오게 되지요. 아, 작심삼일, 삼 일이 못 간다는 뜻인데, 그러나 깨달으면 또 다짐하면 됩니다. 음. 근데 사람들이 자꾸 자기 자신에 대해서 실망을 하는 거예요. 아, 나는 이제 해도 안 돼. <laughs> 또 작심해봤자 또 안 돼 하고 스스로 포기를 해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오늘 이 욥이라고 하는 사람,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고통 속에 있지요. 그러나 어느 날 하나님을 향하여 자기 자신이 다시 한번 다짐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 전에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또 자기가 태어난 날 생일을 원망하기도 하고, 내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걸, 차라리 죽어서 나왔으면 좋았을 걸, 아니면 빨리 죽으면 좋겠다, 뭐 등등 이렇게 입술로 부정적인 말들을 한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제 내가 다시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잘해야 되겠다 하고 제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신앙 안에서 아름다운 그런 재다짐의 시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새벽기도 빨아야, 빠지지 말아야지 하고 다짐하셨죠? 네. 오랜만에 새벽기도 나오신 분 계셔요? 아, 자, 다짐을 하고 나오셨을 텐데 잘 오셨습니다. 기도 생활하는 것 다시 한번 다짐을 하고, 또 이제 뭐 두 달 반밖에 안 남았지만 또 성경을 또 열심히 두 달 반이라도 읽어야 되겠다라고 오늘 아침부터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음, 아예 놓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또 읽으면 또 창세기 한번 읽어요. <laughs> 아, 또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해야 되겠다, 예, 다짐을 하시고 또 하고 또 어, 나중에 가서 또 실망하고 또 다짐하고 <laughs> 그게 인간이지 어디 완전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자, 오늘 이 욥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다시 다짐을 하고 있는 내용이 뭔가, 삼 절 사 절 봅니다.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내가 지금 살아있다 이 말이죠. 사 절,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입술로 어, 죄를 짓지 않겠다 하고 이제 내 입을 잘 지키겠다 하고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도서 오 장 이 절 말씀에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아라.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말하지 마라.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그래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왔었던 열두 명, 열 명, 또 그들의 보고를 들었던 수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지요. 또 그 땅을 악평하지요. 그랬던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죽고 여호수아 갈렙은 생존하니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아라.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아라. 사람들이 싸우거나 또 말 때문에 감정이 상하는 경우들을 보면 이게 욱하는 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욱 많이 빼내셨죠? 네, 이런 말씀을 나올 때마다 욱 빼, 빼냅시다 그러는데, 아, 욱 하는 것 많이 빼내셨어요? 네, 이제 그러면 건드려 봐야지. <laughs> 건드려 보면 욱이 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아라. 네, 감정 조절이 안 되면 화가 나고 또 짜증이 나고 또 입술로 범죄하는 경우들이 있죠. 그것 때문에 그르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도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라. 더러운 말, 부정적인 말, 비판하는 말, 남 흉보고 뭐 뒷담화하고 또 나쁜 말을 하는 그런 상스러운 말들은 입 밖에 내지 말아라. 아, 그러면 입 속에서만 가지고 있어야 되나? 또 꼭 그렇게 옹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입을 내가 잘 지켜야 되겠다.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해라. 항상 긍정적이고 칭찬해주고 협조적이고 좋은 말을 하는 것이 필요하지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에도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라. 말 조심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 어른들이 어디로 복이 들어온대요? 네? 복이 어디로 들어온대요? 눈으로 들어온대요? 귀로 들어온대요? 콧구멍으로 들어온대요? <laughs> 입으로. 복이 입으로 들어온대. 그래서 복복자를 보면은 입구자가 하나가 써져 있어요. 그죠? 자, 복이 입으로 들어와요. 그 복이 어디로 나가요? 입으로 나가요. 그래서 실컷 잘 해놓고 말로 까먹는 사람들이 많아요. 말 잘못해가지고 다 그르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좋은 날 보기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해라. 지금 다 성경에 보면 입술을 지켜라. 입술에 재갈을 물려라. 함부로 말하지 말아라. 그리고 우리가 뭐 말을 안 하고는 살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내 귀에, 하나님이 내 말을 다 들으신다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의식을 가지고 늘 좋은 말, 또 무슨 말을 하려거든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해라 그러셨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생활하실 때에 의식적으로 좋은 말을 많이 해보세요. 혀, 혀를 길들여야 돼요. 야고보서에 혀를 길들일 사람이 없다고 하지만 자꾸 좋은 말을 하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잘했다고 봐주고, 오늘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전 자주 만나는 분도 만나면 아, 오늘 어쩌면 이렇게 예쁘십니까? 어쩌면 이렇게 멋있습니까? 아, 참 잘하셨네요. 격려해 주는 거죠. 자, 그것을 다짐했어요, 욥이. 지금 너무너무 힘들고 괴로운데도 내가 말 조심해야 되겠다, 이걸 다짐했어요. 두 번째, 오 절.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온전하게 살아야 되겠다 하고 또 다짐을 합니다. 온전하게, 순전하게, 완전하게, 그런 뜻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완전한 모습으로 살아야 되겠다. 예, 욥이 처음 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했다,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러나 인간이 어디 완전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완전하지는 못하지요만은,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완전하게 살려고 다짐을 하는 거지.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백 퍼센트 완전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내 마음을 다해라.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라, 경배해라 하는 말씀이죠. 신앙생활을 적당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또 타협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는 내가 더 열심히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또 더 완전하게 생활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마음의 각오와 다짐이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베드로전서 이 장에 보면 갓난 아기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어린아이들이 엄마의 젖을 사모하듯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예, 아멘 하고 또 어떤 말씀이든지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어린아이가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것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해라. 그래서 내 삶을 온전하게 살아가려고 욥이 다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환경이 좋은 환경이 아니에요. 욥이 엄청난 고통 속에 있어요. 또 마음도 괴로워요. 친구들 때문에 괴롭고. 그런 환경 속에서 다시 다짐을 한단 말이죠. 입술을 내가 잘 지켜야 되겠다. 내가 삶을 내가 순전하게 온전하게 해야 되겠다. 세 번째 육 절 말씀에 네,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책망받지 않기로 다짐을 합니다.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않겠다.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사람들로부터 책망받지 않도록, 비웃음을 받지 않도록 다짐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에도 보면 사도 바울이 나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원하노라. 그럽니다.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 속에 양심이라는 기능을 다 넣어 놓으셨어요. 양심. 자, 여러분도 양심이 다 있으시죠? 아, 대답하셔요. 다 양심 있으시죠? 음. 근데 그 양심이 죽은 양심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화인 맞은 양심. 음. 화인, 불을 맞아버려요. 양심이 불을 맞아버려요. 그럼 감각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화상 입으면 감각이 사라지듯이 양심의 감각이 사라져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이게 선한 일인지 나쁜 일인지 좋은 일인지 그런 일인지 분별력이 없어져. 자기 마음대로 가는 거죠. 마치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가 가다가 사고 나듯이 양심이라고 하는 기능이 어떤 때는 브레이크를 밟아줘야 돼. 너 안 돼. 그거 하면 안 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야. 양심이 딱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데 양심이 고장나면 그냥 막 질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기준이 되고 자기가 하는 것이 최고이냐 막 밀고 나가다 보면 부딪히고 사고 나고 갈등이 생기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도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살기를 원한다. 자기 양심, 죽은 양심이 있어요. 잠자는 양심이 있어요. 잠자는 양심은 기회주의자예요. 좋으면 하고 싫으면 말고, 먹을 것 있으면 가고 없으면 말고, 상 받을 곳 있으면 고개 내밀고 일할 것 있으면 뒤로 가버리고, 이런 기회주의자적인 그런 양심도 많아요. 그런 사람을 우리가 이중인격자다, 기회주의자다, 그래 얘기를 하지요. 그러나 깨어있는 양심, 착한 양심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본래 우리들 창조하시고 넣어놓으신 그 양심, 살아있는 양심, 깨끗한 양심, 불의를 보고 불의, 불의, 불의하다라고 얘기하고 착한 일을 보고 내가 해야지라고 다짐할 수 있는, 선과 악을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양심, 책망받지 않기 위해서 지금 이 욥이 자기 스스로 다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지요. 그리고 무슨 소리 듣고 울었다고요? 닭소리 듣고. 그래서 유럽 쪽에 가면은 이, 이 교회 종탑 위에 우리는 다 십자가가 있는데 닭을 달아놓은 그 교회 당들이 제법 많아요. 닭 모양을 십자가 위에, 종탑 위에다가 달아놔요. 누구 보고 울으라고? <laughs> 예, 베드로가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닭소리만 나면 그렇게 울었대요. 어떻게 울었대요? 베드로. <laughs> 하여튼 닭소리만 들으면 베드로는 가슴을 치면서 후회를 하고 회개를 했다는 그런 꾸며낸 얘기가 있습니다. 예, 책망받지 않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를 조심하는 것이죠. 여러분을 보는 두 눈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눈은 안 믿는 친구들이, 안 믿는 이웃들이 여러분을 보고 있어요. 어떤 눈으로 신앙생활을 어떻게 잘하나 보자, 이렇게 보고 있어요.
거기서 타협하면 음, 너는 신앙이 가짜구나, 그렇게 판단을 해요. 자기들하고 잘 어울리고 타협하고 그러면 야, 그래, 맞아 맞아, 신앙생활은 너처럼 해야 돼, 네가 최고야, 그런 것 같지만 속에서는 아, 너는 신앙이 빵점이구나, 그 판단을 해요. 자, 두 번째 눈은 성도가 여러분을 보는 눈이 있어요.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보는 눈, 그 눈은 어떻게 헌신하는가 보고 있는 거예요. 안 믿는 친구들은 신앙을 보고 믿는 성도들은 헌신을 봐요. 아, 나도 저분처럼 헌신해야 되겠다. 야, 저분 참 믿음 훌륭하다. 나도, 나도 저분처럼 어, 주님을 섬겨야지. 이렇게 헌신의 모습을 보는 눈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눈이 있다면 하늘나라에서 지켜보는 눈이 있어요. 십, 어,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예, 먼저 간, 하늘나라에 먼저 가면 수많은 성도들이 허다한 증인이 되어서 우리를 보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경주를 하고 있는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다 지켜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욥은 끝까지 하나님의 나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지금 힘들고 어려운 고통 속에 있지만 책망받지 않도록 살아야 되겠다 하고 다짐을 합니다. 첫 번째는 무슨 다짐? 첫 번째는 무슨 다짐을 했다고요? 실력이 없으면 눈치가 빨라야 돼요. <laughs> 말 조심해야 되겠다. 두 번째는 온전한 생활을 해야 되겠다. 세 번째는 책망받지 말아야 되겠다. 다짐을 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팔 절에 보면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랴. 십삼 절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자손들이 번성하지 못할 것이고 후손들은 음식을 먹어도 배부르지 못할 것이고 남은 자들은 죽을 병이 돌 때에 묻히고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고 등등. 예, 악인들의 모습을 쭉 보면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십구 절에 부자로 누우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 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악인들이 뭔가 손에 쥐는 것 같고 뭔가 쌓아놓고 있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잠자고나 잠자고 눈 뜨고 보면 아무것도 없다. 마치 비눗방울 터지, 터지듯이 모래성을 쌓아놓으면 밀물 썰물에 다 쓸려 내려가 버리듯이 아무것도 없다. 악인들의 모습을 이 욥은 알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하나님이 던져버리시겠다.
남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게 악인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욥은 오늘 또 다시 한번 다짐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성결하게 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재 다짐하는 모습 여러분도 보시고 오늘 무엇을 다짐하시겠습니까? 아, 여러분 스스로 오늘 말씀을 이제 마음에 새기시고, 아, 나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여러분 스스로 다짐을 하시고 또 그것을 지켜나가는 그런 승리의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참 연약합니다. 다짐하고 또 지키지 못하고 또 다짐하고 또 넘어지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아, 오늘 욥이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또 다짐하면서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님, 저희들도 이 아침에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와서 말씀을 듣고 저희들도 다짐합니다. 이제부터는 좋은 말을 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칭찬하고 격려하고 긍정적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아, 입술을 잘 지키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다짐합니다. 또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야 되겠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기로 다짐합니다. 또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책망받지 않도록 내 삶을 또 한번 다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성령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신다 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늘 붙잡고 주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늘 감사하고 찬양하고 또 맡겨주신 직분 가지고 열심히 충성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개인적으로 올려드리는 기도 제목들, 가정, 가족들, 직장, 사업장, 또 육신의 건강 기도하는 제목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날마다 기적을 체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수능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지혜와 건강을 더해 주셔서 끝까지 실망치 않고 준비를 잘하고 또 열심히 시험을 치루어 좋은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또 대통령, 여야 지도자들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정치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 경제가 회복이 되고 사회가 안정되고 여야가 서로 한 마음이 되고 온 국민들이 한 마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저 북한 땅에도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공산 사상이 사라지고 서로 대화가 오가며 서로 왕래의 발걸음들이 이어지고 아, 결국 하나님 은혜 속에 아름다운 복된 평화로운 통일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해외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또 전쟁 때문에 큰 어려움 중에 있는 나라들 불쌍히 여겨주셔서 전쟁이 종식되고 다시 평화가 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도 축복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